여러 가지 1차 부등식의 풀이 이제 배워볼 건데 이것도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거야. 이제 그거를 부등식으로 이제 배우는 거라서 뭐 이렇게 바뀌는 게 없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그냥 바로 보면 돼. 그냥 좌변권을 건들 게 없으니까 그대로 가보고 괄호가 있으면 이제 분배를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다 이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x항을 이항시켜주는 거 맞는데 가급적이면 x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가 되게끔 x항을 이항시켜주다라고 했어. 그래서 지금 우변에 있는 x항을 넘겨주게 된다면 이 x가 될 것이야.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우변 넘어가게 되면서 얘는 이제 계산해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7이 된다 이거지. 그래 놓고 나서 이제 x 앞에 있는 계수를 양변에 나눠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2분의 7. 얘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 이거야. 이게 1차 부등식을 푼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번 풀어보자 이건데 마이너스 이제 분배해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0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가 이제 분배되면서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정리되겠다 이거지. 그런 다음에 이제 좀 더 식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자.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 아니야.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항을 시켜줄 건데, 자, x가 x 앞에 있는 계수가 이제 양수가 되게끔 넘겨주려면 좌변에 있는 x항을 넘겨주면 되겠다 이거야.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지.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여기 있는 거를 이쪽 넘겨줬으니까 얘를 이쪽 넘겨주면 되겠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8이 넘어가게 되면서 마이너스 5가 되겠다 이거지. 얘가 이 문제 정답이 될 거야. 그럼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것도 우리가 한번 더 풀어보자 이건데, 얘는 지금 되게 뭐 어려워 보이지만 전혀 어려운 게 없어. 자, 여기서 지금 딱 깔끔하게 그나마 분수가 혼합되지 않고 소수만 나와 있는 형태니까 이제 여기 뭐 하면 되면 양변에 10의 거듭제곱을 곱해주면 되는데, 그 10의 거듭제곱이라 하면은 어쩔 때는 뭐 10의 1승인 거고, 어쩔 땐 10의 2승, 어쩔 때는 뭐 10의 3승 이런 거 다 10의 거듭제곱 표현하는 거잖아. 근데 소수가 나와 있을 때는 뭐 10의 거듭제곱 곱한다고 하면 지수가 몇인지가 되게 애매모호하잖아. 그래서 내가 그걸 딱 깔끔하게 정리해 주자면 지금 소수 자릿수 있지. 그 옮겨져 간 수만큼, 그러니까 소수 자릿수만큼 이제 지수가 된다 이거야. 최대로 간 자릿수만큼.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0.1x 마이너스 0.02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해볼게. 뭐 여기 뒤에 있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이 부등식 자체가 지금 두 자릿수까지 갔기 때문에 그때는 10의 2승을 곱해주는 게 맞다 이거야. 근데 지금 우리가 주어져 있는 문제는 모두 다 최대로 간 제일 많이 간 자릿수가 한 자릿수니까 10의 1승을 양변에, 그러니까 모든 항에 곱해주자는 거니까 모든 항에 이제 10을 곱해주게 된다면 12x 마이너스 20 이 작거나 같다 8x 플러스 4보다. 자, 그런 다음에 x가 양수가 되게, x의 계수가 양수가 되게끔 넘겨주자면 얘를 이쪽 넘겨주면 되겠다. 넘겨주게 된다면 4x가 될 것이고, 좌변에 있는 이제 마이너스 20이 우변 넘어가게 되면서 24가 되겠다. 그리고 x 앞에 있는 계수 양변에 나눠줄 건데 4가 양수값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 없이 이 문제 정답이 이렇게 되겠다 이거야. 잠깐만.
아, 맞지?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소수 한 자릿수까지밖에 다 안 갔잖아, 모든 항이. 그래서 10의 1승, 즉, 그러니까 모든 항에 지금 10의 1승, 그러니까 10을 곱해주자면 4x-15가 짝 크거나 같대. 2x-7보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x항을 이쪽 넘겨주게 된다면 2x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15를 우변 넘겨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8, 아니 뭐야. 8이 되겠다, 8. 그리고 x 앞에 있는 계속 양변에 나눠주게 된다면 2가 양수값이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게 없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자, 이제 얘로 넘어가서 얘는 이제 분수로 나와 있네. 이제 분수로 나와 있는 경우 같은 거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이제 곱해주자라고 하는 거야. 이 지금 2하고 4에 지금 최소 공배수가 지금 4니까 양변, 그러니까 모든 항에다가 지금 4를 곱해주겠다 이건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곱해줄 때 양수값인지 음수값인지 잘 봐야 돼. 내가 지금 양변에 플러스 4를 곱해주는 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게 없이 그대로 우리가 이제 양변에 모든 항에 4를 곱해준다면 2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다 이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x항을 이항시켜 줄 건데 얘를 이쪽 넘겨주게 된다면 x가 될 것이야. x. 그리고 좌변에 있는 x항을 이쪽 넘겨준 거라서 우변에 있는 거를 이쪽 넘겨주게 되면은 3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분모가 서로 다 다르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줄 건데 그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10이니까 양변에 양수 10을 곱해줄 거야. 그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게 없겠지. 그럼 내가 양변 10을 곱해주게 되면은 얘가 이제 5, 3x 플러스 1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2, 2x 플러스 3, 그리고 얘가 이제 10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괄호를 우리가 해결해 준다면 15x 플러스 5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이 10보다 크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동류항끼리 우리가 계산해 주게 된다면 11x 마이너스 1 이 이제 10보다는 크다. 그럼 마이너스 11을 <clears throat> 우변 넘겨주게 된다면 11x가 11이 되겠지. 아니, 그래서 크겠지. 그리고 양변에 지금 11을 나눠주게 된다면 11의 양수값이니까 전혀 바뀌는 게 없이 얘가 이렇게 정리되는 게 이 문제 정답이 되겠다 이거야.